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 판결 흉패에 관한 제작 양식 규례가 나오는데, 오늘 판결 흉패의 영적인 의미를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길 축복합니다. 판결 흉패는 제사장, 대제사장의 옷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대제사장의 옷은 에봇이라고 해서 앞치마처럼 어깨에 이렇게 끈을 해가지고 앞치마처럼 내린 그 위에 판결 흉패, 가슴에 이 판결이라고 하는 것은 우림과 둠밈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 가슴 흉패를 만들어서 거기에 지금 열두 가지의 보석이 이 흉패에 새겨지도록 달라고 하는 어떤 면에서는 장식, 보석 장식이 되겠습니다. 제사장의 그 머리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이 패와 더불어서 그 다음에 어깨의 에봇이 바로 앞치마처럼 쭉 걸쳐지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앞에 바로 가슴에 이 흉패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흉패를 우림과 둠밈으로 해가지고 좌우의 우림과 둠밈으로 해서 판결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삼았다고 해서 판결 흉패라고 합니다. 이 가슴에 이 패를 하나 닮음으로 인하여 열두 가지 보석이 되어져 있는 이 판결 흉패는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첫 번째로 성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열두 가지 이 보석은 열두 지파를 상징합니다. 보석이 이렇게 좀 전에 그림 보았던 것처럼 열두 가지 형형 색깔로 하면서 보석 하나하나 새기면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것을 보석으로 새기면서 얼마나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시면서 사랑, 사랑으로 여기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으로 되어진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는 그런 의미로, 보석의 의미는, 특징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보석은 쉽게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죠? 금처럼, 보석 다이아몬드처럼 굉장히 단단하고 닳아 없어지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별처럼 빛나는 그러한 종류가 보석이 되는 것입니다. 아름다우면서 단단하고 이러한 것이 보석이 되는 것이죠. 쉽게 부서지는 것은 보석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존귀 여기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보석의 그 특징처럼 쉽게 깨지거나 부서지는 것이 아니라 오래도록 단단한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다. 세상 가운데서는 부부간의 사랑, 부모와의 사랑, 다양한 사랑들이 있습니다. 친구와의 사랑 있습니다. 부모 자녀 간의 사랑도 우리 엊그저께 영상을 우리 함께 나눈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단톡방에 힘들고 어려우니까 가정이 술 먹고 그러니까 가정이 깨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정말 생이별을 한 거죠. 부모님을 생이별을 한 거예요. 두 형제가. 그래가지고 고아가 되어지더라고요. 고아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받아들여져서 되어지지 않았더라면은 아마 불우한 삶을 살았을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그러나 영원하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무엇이 끊을 수 있으랴, 로마서 팔 장 후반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사망이나 환난이나 어떤 풍랑과 어떤 풍파가 온다 하더라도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랑을 붙들고 있는 믿음의 선진들은 순교의 자리에까지 가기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놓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정말 이, 이 판결 흉패는 앞뒤로 해서 두 겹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두 겹으로. 두 겹으로 해가지고 단단하게 해서 이 보석이 그냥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단단하게 해가지고 이 보석이 가다가 하나라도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귀한 보석. 예. 단단하게 앞뒤로 해가지고 고정이 되어져서 두 겹으로 해가지고 판결 흉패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은 뜨겁고 하나님의 사랑은 엄청난 넓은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볼 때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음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음식은, 우리 성도님들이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아마 우리 강희봉 장로님은 짜장면을 좋아하시는 듯 하고요. 또 우리 성도님들은 무슨 탕을 좋아하세요? 이제 뼈가 관절이 좀 안 좋으니 도가니탕을 좀 많이 드셔야 되나요? 아니면 설렁탕 국물 따뜻한 걸 좋아하시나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탕은 무엇일까? 매운탕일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탕은 뭘까요? 영원한 사랑을 생각할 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음식을 표현하자면 하나님은 돌탕을 좋아하세요. 돌탕. 여러분들 돌탕 뭔지 아세요? 아는 분 계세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돌탕 모르세요? 돌탕 성경에 있는데 하나님은 돌탕 좋아하신다. 못 보셨어요? 제가 처음 얘기하나요? 아니, 성경 안 보시는가 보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하나님은 돌탕을 좋아하신다 이렇게 딱 나와 있는데 모르세요? 성경 더 열심히 읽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돌탕은 무엇이냐? 돌아온 탕자. 돌아온 탕자. 돌탕. 예. 하나님은 너무나도 사랑하시면서 그 마음이 넓기 때문에 탕자가 돌아오면은 그 돌아온 탕자를 너무나도 좋아해요. 한 명이라도 더 돌아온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대하시면서 돌아온 탕자를 너무나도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음식이 뭐라고요? 이제 이해가 되셨죠? 돌탕. 예. 내일 식사는 돌탕으로 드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하나님은 너무나도 사랑이 넓으시고 너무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사랑으로 그 넓은 마음으로 우리를 받아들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돌아온 탕자 받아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판결 흉패에 이렇게 단단하고 견고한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는 그 사랑, 영원한 사랑, 그 사랑이 판결 흉패에 나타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를, 이거 하나 더 넘겨서, 하나 더 넘겨서, 예. 하나님 안에서 모든 문제의 해결을 찾아야 된다 하는 것이 판결 흉패의 영적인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모든 문제는 하나님 안에서 해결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예, 판결 흉패 가슴에 붙여져 있는 이 패, 이 흉패를 갖다가, 보석패를 갖다가 판결 흉패라고 하면서 판결은 뭐예요? 이 판결을 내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즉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이 구약 시대에는 예, 판결 흉패라 가지고 제사장 앞에 가서 제사장 앞에 가서 이 판결 흉패 앞에 서서 제비 뽑기를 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물었습니다. 하나님께 물었어요. 자, 우리 하나님 안에서 모든 문제들은 하나님 안에서 해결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제사장의 판결 흉패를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림과 둠밈이라는 그러한 이, 이 것이 이 주머니 안에 우림과 둠밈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 열두 보석이 있는 그 뒷면에는 그 주머니에 우림과 둠밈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림이라는 것은 빛이고 둠밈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빛 앞에서 판결이 제대로 정확하게 내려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타락한 우리 인간의 이성과 지혜로는 아무리 스스로의 지혜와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하려고 해도 도저히 바르게 판단을 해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물을 때에 제사장 앞에 나아가서 두림과 우림과 둠밈, 예, 이것을 놓고 아, 좌우를 선택하면서 제비 뽑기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 시간이 지나면서 제비 뽑기가 하나의 유행이 되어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묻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 잘못 와전되어져 가지고 나중에는 예, 이제 제비 뽑기가 하나의 그냥 에, 뭐 어떤 하나님을 생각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어, 뭡니까? 점치듯이 하는 그런 데가 그런 형식이 되어져 가지고 신약 시대에는 아예 우림과 둠밈의 제비뽑기 형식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대신 말씀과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께 물으면서 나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점괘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고 말씀에 따라서 응답을 받고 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많은 사람들이 점괘를 쳐서 점을 쳐가지고 점괘를 보면서 합니다. 그것은 음양 오행의, 에, 오행의 사상 가운데 있는 육십사 개 건곤감리, 우리 태극기 안에는 그 음양 오행의 그 태, 태극기의 음과 양 이렇게 있죠. 튀어나오고 들어오고 거기에다가 사괘가 있습니다. 건곤감리. 그래서 이것이 합쳐져가지고 육십사 개가 되는 거예요. 그 육십사 가지의 여러 가지 양태를 띄어가지고 사람들이 이 길로 가야 되나 저 길로 가야 되나 그걸 뽑게 하면서, 그러면서 점괘를 뽑, 뽑으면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 태극기 안에 있는 거예요. 그 점치는 거예요. 점 보는 거예요. 그게. 그게 우리나라 태극기 안에 사실은 들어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육십사 가지가 쫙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열세 개, 세, 세 번째가 사자성어로 쭉 돼 있는데 열세 번째가 화천대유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하늘에 빛을 보게 되면은 빛을 봐서 그래서 앞으로 크게 될 것이다. 그, 그 점괘를 뽑으면, 열세 번째 점괘를 뽑으면은 어, 당신 올해 점괘가, 당신 운명이 하늘의 빛을 보게 돼서 크게 될 것이다. 이걸 이제 하나의 점괘를 받아가지고 믿고, 그래가지고 화천대유라는 건설 뭐 이렇게 해가지고는 조직해서 이 시에서 추진하고 그러한 것들을 지금 이렇게 뭐 점괘를 이용해가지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결국에는 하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들통나게 됐잖아요. 화천대유 하면 이제는 온 국민이 정말 비리와 문제와 정말 잘못된 것으로 해가지고 되어지는 것으로 완전히 바뀌어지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이, 이 코로나 초반에 신천지의 그 얼마나 잘못된 그 사람 이단들이 얼마나 지금 막 수많은 젊은이들이 거기에 모여가지고는 빠져드는 그 영적인 실상을 드러냈다면, 이번에 화천대유가 드러내면서 거기에 있는 이 점괘를 쳐가지고 어, 의지하면서 나아갔던 이 시도에서 추진하고 있는 건축, 건설, 이 지역의 도시를 만드는 그 하나의 그 모습이 이렇게 엉뚱하고 말도 안 되는 것으로 되어진 화천대유의 모습이 예, 이 점괘의 잘못된 부분들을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점괘를 보면서 육십사 개의 열세 번째 화천대유가 나왔습니다 하면 사람들이 이제는 좋은 내용이라고 얘기하지만은 이제는 좋은 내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잘못된 것도 드러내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이 우림과 둠밈, 이 판결 흉패 앞에서, 대제사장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되어지는 것이 잘 인도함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서 잘 인도함 받기를 기도해야 돼요. 나의 지혜와 지식과 경험을 의지하는 것도 안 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분별을 우리는 날마다 잘해야 돼요. 분별력을 날마다 잘 가져야 돼요. 하나님, 내가 오늘 하루 주님 말씀 의지하면서 어떻게 나아가야 됩니까? 오늘 하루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 분별력을 가지고 나아가는 하루하루가 돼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판결 흉패의 영적인 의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바르게 선택하며 나아가고 있는가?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영적인 의미는 교회는 다양성 가운데에서 통일성을 이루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열두 가지 보석으로 하나도 똑같은 보석이 없어요. 열두 가지는 열두 지파를 상징합니다. 열두 지파로 되어진 이 모든 지파는 한 지파 한 지파가 너무나도 독특한 보석이 열두 가지가 있는 것처럼 너무나도 독특한 것이 있어요. 뭐 제가 이 보석에 대한 특징을 다 몰라요. 우리 다 그렇죠, 그죠? 뭐 석류석, 홍보석, 황옥, 녹주옥, 남보석, 홍마노, 호박, 백마노, 자수정, 녹보석, 호마노, 벽옥, 이것을 금테로 둘를지니라고 이십 절까지 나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열두 지파를 한 지파 한 지파 보석으로 상징하면서 한 지파 한 지파가 너무나도 특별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특별한 특징과 은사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낮에 잠깐 만나신 분도 그분도 특별한 하나님의 은사를 가지고 선교를 목표로 분명하게 잡고 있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야, 제 생각에 우리 교회 새 가족들 보면은 음식 솜씨도 좋고 달란트도 좋고 선교고자 하는 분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그래요. 이런 분들이 다양한 분들이 개성 있는 분들이 한 분 한 분 존귀한 분들이 모여가지고 통일성을 또 이루고 다양성을 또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야 부류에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뜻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앞으로 우리 교회가 부흥해야 될 이유가 뭐죠?
다른 거 아니에요. 각양각색의 성도들이 모여서 각양각지의 처소에서 하나님을 정말 곳곳에서 각 영역과 분야에서 나타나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크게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이곳에만 머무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지역 가운데 나타나야 돼요. 흩어져야 돼요. 그리고 통일성은 교회 안에 있어야 되겠죠. 이 흉패 안에서 제사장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로 뭉쳐서서 되어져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통일성을 잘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하나 되어지는 일에 정말 끈끈한 주님의 사랑의 믿음의 전우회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지려면은 십자가의 사랑을 다 경험을 해야 됩니다. 각자의 어떤 개성만 가지고서는 다 흩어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그 한 가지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랑의 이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잘 뭉쳐져야 돼요. 각기 다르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구원받은 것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요, 내가 살아가야 될 목표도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한 가지로 인하여 우리가 통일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전, 영혼 구원과 선교, 전도 이 한 가지를 놓고 다 통일이 돼야 돼요. 통일. 예. 아니, 난 이게 다른데, 난 저게 다른데. 그래서 우리는 결국에는 어떻게 합할 수가 없는 그런 운명인가 봐. 그건 세상 사람들의 얘기고요. 하나님 안에서 통일을 이뤄야 돼요. 어떻게? 십자가의 사랑으로 은혜 받는 것으로 하나가 돼야 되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부흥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인가, 이 한 가지로 인하여 통일성을 이뤄야 된다는 것입니다. 판결 흉패를 통하여 교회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또 다른 색다른 사람들이 모여야 되고 주 안에서 또 통일을 이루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는 보석과 같은 존귀한 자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보석마다 열두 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찍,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해서 열두 지파를 보석으로 만들어놨는데 이것을 제사장의 옷에다가 입혀놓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 왜 제사장의 옷에다가 이 흉패를 채워놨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른 데다가 걸어놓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보석을 다른 들어오는 어디 입구에다가, 성전 문 입구에다가 매달아 놓을 수도 있고 그럴 텐데, 제사장의 옷에다가 입고 다니면서 어느 곳에 가든지 그것을 볼 수 있도록 하게 한 거예요. 그것은 무엇이냐? 너무나도 존귀한, 아, 이 성도들이 너무나도 존귀한데, 그런데 그 존귀함이 진짜 존귀하게 되어지려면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엔 존귀한데 정말 존귀하게 되어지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존귀한 사람으로 되어져야 돼요. 그것이 바로 제사장의 옷에다가 입혔습니다. 제사장은 똑같은 어떤 사람이에요? 허물 많은 인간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보석과 옷을, 에봇과 흉패를 입히심으로 인하여서 제사장으로서 존귀하게 만드셨습니다. 제사장 의복에다가 그것을 매달아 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제사장 의복을 입혀놨다는 건 뭐예요? 어느 곳에 가든지 보석과 같은 그러한 모습, 그러한 존재가 된다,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정말 걸어다니는 성경 말씀의 사람, 말씀 한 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한 웨슬레가 그랬어요. 이 말씀 한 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이 말씀대로 되어지고 이 말씀의 사람이 되어지고 이 말씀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계속해서 말을 타고 다니면서도 성경책을 읽었어요. 이 마을에서 저쪽 마을로 가는 그 중간 과정에서도 덜컹거리고, 우리 자동차는 어때요? 자동차를 타도 멀미가 나잖아요. 그죠? 책을 보면은. 그런데 말은 덜컹덜컹거리는 그 말 위에서 성경 말씀을 보는, 보면서 다녔던 요한 웨슬레는 이 한 권의 사람이 되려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한 권으로 해서 정말 이 말씀대로 살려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뜻에서 Methodist라는 말의 예, 별명을 받게 됐어요. 이야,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 말씀의 규칙대로 사는 사람, 그런 별명 Methodist라는 그런 별명을 얻게 됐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존귀한 보석으로 옷을 입은 한 분 한 분이 다 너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다라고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면, 우리도 이 말씀으로 변화되어지고 주의 인격과 성품이 나의 인격과 성품이 되게 해주셔서 우리 찬양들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으로 변화되어져서 존귀한 사람이 되는 것이 의복을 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정말 제사장의 거룩한 옷을 입었는가, 흉패의 보석과 같은 것을 입었는가, 아니면은 너무나도 추한 옷을 입고 다니는가, 하나님의 눈에는 보이잖아요. 그죠? 우리 이와 같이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존귀한 보석의 옷을, 그래서 만나면은 정말 우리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구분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아, 이분은 정말 성품과 말하는 것과 생활하는 것과 함께 있는 시간들을 볼 때에 정말 예수님 같다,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편안하다, 함께하고 싶다, 아, 이 사람에게는 정말 사랑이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이 판결 흉패를, 제사장의 거룩한 옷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판결 흉패의 영적인 의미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은 돌탕이다. 하나님은 돌아온 탕자를 받으시기까지 넓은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 주님의 그 사랑 안에 주의 사랑을 붙드실 수 있길 바랍니다. 또 우림과 둠밈, 판결 흉패처럼 모든 문제는 하나님 안에서 해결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방법대로 살려주시옵소서. 열두 가지 보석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열두 지파를 상징하였습니다. 교회 안에는 다양성 가운데서 통일성을 이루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이 존귀한 정말 아름다운 다양성의 보석과 그러나 함께 열두 개의 이 흉패 안에 들어있던 것처럼 통일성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가장 효율적으로 나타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정말 각양각색의 각 영역에 있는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